오늘은 UN이 지정한 세계 여성의 날입니다. 성평등은 모두를 위한 진보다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국내 여성단체가 서울 광화문광장에서 대규모 행사를 열고 있는데요. 현장에 취재기자가 나가 있습니다. 홍석근 기자.
네, 광화문 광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지금도 기념식이 열리고 있는 건가요?
네, 기념식은 조금 전 끝이 났는데요. 유명 뮤지컬 배우 박해미 씨와 참가자들이 함께 성평등 사회를 그리는 공연을 마지막으로 조금 전 3시 반쯤 끝이 났습니다. 세계 여성의 날은 여성의 지위 향상을 위해 1975년 UN에서 매년 3월 8일을 기념일로 지정했고, 우리나라에서는 1987년부터 이날을 기념하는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오후 2시 시작된 기념식은 성평등은 모두를 위한 진보다라는 슬로건 아래 1시간여 동안 진행이 됐는데요. 의미 있는 시상식과 발표가 있었습니다. 먼저 여성 문제 관련 사회 각계 전문가들이 뽑은 올해 여성운동상을 전국 가정관리사협회가 받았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가사노동자의 권리 보장과 사회적 관심을 촉구하는 활동을 벌여 파출부와 식모, 가정부가 아닌 가정관리사로 바꿔 부르도록 사회 변화를 이끌었다는 점을 높이 평가받았습니다. 여성인권 개선을 위해 노력한 개인과 단체를 선정한 성평등 디딤돌 부문에는 성소수자 차별과 혐오에 맞선 무지개 농성단과 비정규직 여성 노동자 삶을 다룬 영화 카트의 제작자와 감독, 여성 직장인의 고민을 담아낸 드라마 미생의 작가 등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반대로 여성인권 후퇴를 야기한 개인과 단체로는 지난해 10월 초 YTN을 통해 보도되면서 사회적 공분을 샀던 계약직 여성 노동자의 죽음을 외면하고 책임까지 회피했던 중소기업 중앙회 등이 발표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성평등 사회 구현을 위해 해결해야 할 우리 사회 노력 과제들, 이른바 여성선언이 있었습니다. 기념식은 끝났지만 오후 5시까지 부대 행사가 이어지는데요. 광화문 광장 내 여성단체 활동을 소개하고 페미니스트 배지를 판매하는 부스가 운영됩니다. 그 밖에도 물품 판매 자선 바자회와 시민 놀이마당, 건강 상담 부스가 마련돼 시민들이 즐기고 참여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광화문 광장에서 YTN 홍석근입니다.